큰 박수를 올립니다. 예, 예. 하늘궁에 광천 불로소를 주신 허경영 시민님께 큰 박수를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오늘 날씨가 아주 좋네요. 아주 이제 잔디를 저쪽에 다 심었는데 잔디가 바짝 말랐는데 이제 가물지 않아서 좋네. 장마 왔죠? 앞으로 일주일간 비가 오게 돼 있어요. 토요일까지. 장마가 첫 번째 장마가 왔어. 하늘궁은 그저께 6월 20일 날 아주 가물어 가지고 골짜기 물이 다 떨어질 때 불로수가 터졌죠? 그거는 바위 속에서 아주 3.3km 저 지하에서 올라오니까 손을 대니까 손이 얼얼할 정도로 물이 차죠? 그런데 옆에 이렇게 비가 와서 옆에 흘러오는 물은 건수자, 건수. 마를 때는 없는 물이야. 그거는 이리 하면 손이 시리나 안 시려요. 근데 지하수는 아무리 비가 와도 양이 일정해. 똑같이 나오죠? 네. 비가 오나 적게 오나 가물어나 최고로 가물 때 터진 거야. 엄청 먹으면은 물이 먹은 것 같지가 않아. 어디론가 다 들어가 버려. 아주 흡수가 잘 되죠? 네. 그게 광천수입니다. 네. 세계에서 저런 일은 처음 있어요. 알았죠? 길거리에 말하면 마당에서 나오는 거랑 마찬가지야. 우리 본궁 앞 마당이죠? 네. 마당에 이렇게 바닥에서 땅속에서 올라온 바위야, 그게. 그 바위에서 물이 나온 거지. 그냥 갖다 놓은 바위에서 물이 나왔나? 아니요. 아니죠. 그래서 땅속으로 연결돼 있고 거기에서는 그 무슨 지하 몇백 미터 들어가서 바위를 뚫어서 나오는 물이 아니죠? 네. 그거는 진짜 광천수가 아니야. 이거는 물이 거기까지 나와 있다가 내가 이야기하자마자 터진 거야. 그러니까 광천수죠? 네. 아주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은 그냥 먹고 우리 회원들은 나중에 싸게 하겠지만 돈을 받아서 본국을 지어야 돼. 그래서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광천수일 겁니다. 그죠? 네. 저렇게 뭐 땅속에서 올라오는 광천수는 있겠지만 그런 물하고는 비교가 안 될 거예요. 네. 저거를 이제 우리가 많이 받아가지고 그 물을 올리는데 쓰라고 나온 거야. 맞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월급쟁이들이 월급을 받아가지고 애들 학원비, 애 두 명 학원비 주고 나면 돈이 없어. 그럴 수도 있죠? 네. 서울 경기 있는 사람들도 그런 사람이 많아. 교육열이 뜨거워요. 그러다 보니까 월급 생활하는 사람들 중에 여자들이 돈을 안 벌 수가 없어. 남편만 보고 있으면 학원비 되나?
안 돼요.
학원비도 안 되고 생활비도 안 되고 아무도 안 되죠.
네.
그러니까 무슨 아파트 관리비다, 무슨 뭐 카드값이다, 이런 소소한 거 교통비다 이런 거 계산해버리면 월급에서 뭐 남는 게 있나?
없어요.
학원비 주고 나면 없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생활이 어려워. 그래서 우리 본궁 짓는 데는 어떤 부자의 돈을 가져와서 우리가 지으면 안 돼. 알았죠? 네. 강천수 팔아가 짓자고. 알았죠? 여러분들이 건축헌금 내는 것도 또 보태지겠지만은 그 공로는 나중에 건축헌금 낸 사람은 기록이 다 본궁에 올라갑니다. 네. 우리 대천사 기록 다 올라갑니다. 네. 그리고 영원히 남아요, 본궁에. 네. 여러분이 천국 간 이후에도 본궁에 여러분 이름은 남아있어. 알았죠? 네. 그러니까 본궁 벽면에는 여러분 이름이 잔뜩 쓰여져 있게 돼. 알았죠? 네. 누구나 볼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더라도 우리는 스스로 나온 물 팔아가지고 해야 되겠지? 네. 그래가지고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는 좀 비싸게 받고, 우리 하늘에 오는 사람은 싸게 받고, 뭐 이렇게 해서 그냥 먹는 사람은 공짜로 주는 거고. 알았죠? 네. 통 가지고 오는 사람은 돈 받아야 돼. 이래가지고 빨리빨리 지어야 되겠어. 지금 그 축대 공사하고 있죠? 네. 그 전부 공사, 전부 공사야. 전부 돈 들어가는 거야, 지금. 그 공사가 6년째 하고 있어요. 부도자가 6년째 붙어 있는데 그 사람이 한 달에 한 1억 들어가지. 생각해봐요. 그 사람한테 준 거만 60억 들어가서. 저는 뭐 꼭 돈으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돈으로 계산하면 그렇다는 거지. 그 사람도 봉사를 하니까 그 정도예요. 알았죠?
네.
그냥 우리한테 봉사를 많이 해주는 거야. 내가 주면 받고 안 주면 안 받아. <laughs> 좋아, 안 좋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축대 지금 작업하고 있지? 그 위에 마당 길이 이렇게 휘었죠? 그걸 반드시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저 백공석에서 보면 네오 호텔이 보이나? 안 보이죠? 휘어가지고. 이렇게 휘어지니까 안 보이지?
네.
근데 백공석에 보면 네오 호텔이 반드시 보여. 그러니까 축대가 지금 S자죠? 그걸 직선으로 만들고 있어요.
그 공사합니다. 그 마당이 훨씬 넓어요. 알겠죠?
네.
그 공사가 지금 진행 중에 있고, 그러고 나면 본궁 공사는 위에 뒤에 있는 산을 뜯어내야 돼. 그 튀어나온 거 있죠?
네.
그거 뜯어내는 공사가 지금 허가가 들어갔으니까 그거는 6개월부터 합니다. 6개월 있다가 겨울에 하게 돼요. 알았죠?
네.
시에서 허가 나와야 산을 떼내니까 그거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건물이 올라가는 거예요. 알겠죠?
네.
설계비가 한 40억이 나올 거야. 그 설계도 굉장히 복잡해요. 그러니까 뭐 건물, 본 건물 값은 말할 거 있나. 돈이 돈이 아니야. 알았죠?
네.
근데 내가 그래도 많이 영역을 확보했죠?
네.
왜 이렇게 영역을 빨리 확보했냐? 안 하면은 나중에 땅값이 올라가지고 못 사. 왜? 터널 뚫리죠, 저기?
네.
우리 제3 하늘궁 쪽으로 터널 뚫리고 있죠?
네.
그거 개통돼봐. 한 평도 못 사요. 그죠?
네.
또 전철 도로죠?
네.
장흥면에 뭐 도로지? 그거 돌아봐요. 여기 한 평도 살 수 없어. 그냥 미리미리 산 거죠?
네.
그러니까 무리해가지고 막 산 거야. 이걸 확보해놔야 되잖아요. 그죠?
네.
저기 그 사우디 가면 메카에 뭐 1300명 이번에 죽었지. 발표, 그 죽은 사람들이. 그러면 그 하늘궁에 오는 사람은 그거에 1000배가 될 텐데 감당해야죠?
네.
그래서 제2, 제3, 제1 이렇게 쪼개놓는 거야. 이거 엄청 넓잖아. 알겠죠?
네.
자, 그래서 지금 우리 월급쟁이들이 살아가는 거는 이루 말할 수가 없고 현실에서는 꿈을 꿀 수가 없어. 다 꿈을 잃어버렸죠?
네.
그래서 월남에서 십몇 년간 죽은 군인이 5,000명인데 우리는 1년에 15,000명이 자살하는데 대부분이 생활고야. 송파 세 모녀 자살한 거 알죠?
네.
세 모녀가 송파의 아파트에서 자살한 거 알죠?
네.
뭐 때문에 자살했지? 생활비 때문에. 어디 가서 뭐 동사무소 가니까 이거 해와라, 저거 가니까 저거 해와라. 아무 데가 도와주는 데가 없어. 이제 이해가죠?
네.
뭐 여기 가니까 이 서류 해와라, 저거 가니까 저 서류 되나? 그게 잘 안 되지. 그죠?
네.
그러니까 엄마하고 딸 둘이가 차례대로 자살을 했어. 그 1년에 몇 명이 죽냐? 15,000명. 월남에서 십몇 년간 죽은 군인이 5,000명인데 우리는 1년에 생활고로 15,000명이 죽어가죠?
네.
이 전쟁은 월남전은 저리 가라야 지금. 여러분 정신 차려야 돼요.
네.
근데 내가 지금 무리가 없이 하니까 1,000명이 몰려오죠?
네.
다 점잖은 사람들이야. 착하게 산 사람들이야.
그 무슨 죄가 있어? 애들한테 다 뺏기고 나이 들어서 생활이 어렵죠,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걸 생각해서 자꾸 이제 물급식도 내가 늘려야 되지만 들어갈 때는 많아요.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쥐어짜는 것도 어렵고, 그러니까 물이 나와가지고 <laughs> 좀 들어야 되겠지?
네.
축하합니다. 여러분이 시골에 있는 집에서 광천수가 저렇게 바위 위에서 터져 나올까?
아니요.
대한민국에 몇천 개 있는 기도원에서 광천수가 바위에서 터져 나온 일이 있나?
없어요.
오직 하늘궁만 봉궁시어라고 튀어나온 거야. 알았죠? 자, 우리 젊은이 질문 빨리 하고 끝내야지.
예. 신의 마음인 우주의 중심은 백공이라고 하셨는데요. 네. 그럼 사람의 마음도 무한한데 사람의 마음의 중심은 어떤 것인가요?
여러분들은 그걸 이 사람 질문을 잘 알아놔야 돼요. 신은 마음의 중심이 배타성이에요. 배타성. 그걸 알아야 돼. 배타성이라는 건 아브라함이 아들을 엄청 100살이나 하니까 이뻐하죠? 그러면 누구보다 이뻐했어? 신보다 더 이뻐했어. 그러면 죽여라. 네 아들 죽여라. 이렇게 해야 돼. 네 아들 칼로 썰어가지고 제사 지내라. 이렇게 명령이 내려와 안 내려와. 신은 언제나 배타성입니다. 알겠죠?
네.
신이 왜 그렇게 속이 좁으냐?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겠지? 신의 마음은 배타성. 배라는 건 나머지를 다 내쫓아버린다는 거야. 맞죠?
네.
배타성. 알겠죠? 맞죠?
네.
그러니까 이삭을 이뻐하니까 하늘에서 시기 질투해야 하네. 배타성을 다른 말로 말하면 이게 뭐죠? 계집여자 붙었죠? 이 병질자 붙었죠? 질투. 신의 속성은 질투입니다. 나 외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라 이러죠?
네.
근데 자기 마누라를 너무 이뻐하면 그 마누라가 요절해버려요. 자식을 너무 이뻐하면 그 자식을 없애버려요. 이해가죠?
네.
아브라함이 이삭을 100살에 낳았다. 와, 그냥 뭐 이거 하늘도 없다. 이런 식으로 이뻐하면은 이삭 죽여라 이래버려요. 그렇게 하죠?
네.
그러니까 꼭 자식을 너무 꾸다 사는 집안은 그 자식이 일찍 죽어. 이게 이제 신의 배타성이라고 그래요. 알았죠?
네.
신은 그 꼴을 안 봐요. 나와 물질을 같이 섬기는 자는 용서하지 않아. 알았죠?
네.
신을 더 섬기고 그 다음 물질을 섬겨요. 허락하지만 물질을 신보다 더 섬긴다. 그러면 그들은 지옥이죠?
네.
이게 신의 배타성이고, 인간 신은 질투를 다른 말로 바꾸면 질투라고 그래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이러죠?
네.
나는 배타성을 가지고 있다. 근데 여러분들은 뭘 가지고 있냐? 평등성을 가지고 있어. 평등성. 다른 사람과 나도 평등해야 되겠다. 그래 안 그래요?
네.
저 사람 잘 사는데 나도 잘 살아야 되겠다. 이 평등성이 있어 없어?
있습니다.
신이 평등성이 있나? 신이 뭐 다른 신과 평등하게 여러분하고 평등한 거 이런 거 원하나?
아니요.
도전하는 자는 전부 없애버려. 신은 배타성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젊은이가 질문했죠. 인간의 속성은 평등성이야. 알았죠?
네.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잘 살길 바래. 그렇게 있죠?
네.
근데 누구 하나가 내가 잘났다 이러면 그러면 꺾어버려. 교만이야. 근데 신은 교만이 극치에 있죠. 그죠? 신에게는 교만이라는 단어만 붙여도 안 되는 거잖아. 알았죠?
네.
오직 유일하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인간의 마음은 평등, 이분이 질문을 했잖아. 인간의 마음은 객관성. 객관성. 알았죠?
네.
자기 주관으로만 가면 안 돼. 남들의 이목을 봐야 돼. 그렇죠?
네.
그래 인간의 마음은 객관성이라고 그래. 객관성과 평등성이 있어야 그게 인간의 마음이야. 알았죠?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친구가 있는데 친구 보고 사사건건이 친구와 싸우면 되나?
아닙니다.
그죠? 친구가 잘못하면 나도 잘못하는 게 있어. 이렇게 나가야 돼. 알았죠?
네.
이게 평등성이야. 쟤가 착한 일 해. 그럼 나도 좀 착한 일 해야겠다. 이게 평등성이야. 그래 안 그래?
네.
왜 인간은 이것이 객관성이야. 그래서 인간의 마음과 신의 마음은 완전 다릅니다.
네.
그러니까 신은 모든 인간을 사랑해야 되는 주체고 인간은 신을 오직 유일하게 사랑하고 나머지는 필요해서 그냥 같이 동거하는 거야. 마누라. 마누라한테 마누라를 신보다 더 사랑하면 어떻게 되지? 마누라가 이상한 병에 걸려서 먼저 가게 되는 거예요. 알았죠?
네.
내 남편밖에 모르. 이것도 좋은 게 아니야. 신이 먼저야. 알았죠?
네.
그리고 남편이야. 그 남편이 신을 멀리하면은 경고해야 돼. 알았죠?
네.
당신 술이 당신 신이야? 무슨 담배가 당신 신이야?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네.
알았죠?
네.
그렇게 좋아하는 자는 폐암 걸리게 해서 가게. 술 좋아해? 위암 걸려서 죽게. <laughs> 다 벌을 내리죠?
네.
그걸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네.
신은 배타성, 인간은 보편성. 알았죠?
네.
보편성, 객관성, 평등성. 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마음이에요.
네.
객관적인 게 아니면 안 통하는 거야, 인간은. 광천수가 하늘에서 나왔다 통하나?
통할까? 우리는 통하는데 일반 사람은 안 통하는 거야.
네.
왜? 객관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저런 물은 안 나온다. 땅속에 들어가야 강천수가 나오지. 어떻게 길바닥에 바위에서 광천수가 쏟아져 나오냐? 이거는 객관성이 아니죠?
네.
이거는 신에게만 있는 거예요. 특별성이야. 하늘에만 있는 거죠?
네.
질문 잘했다. 인간과 신의 차이는 신은 배타성, 인간은 객관성, 평등성. 알았지?
네.
요거 잊어버리지 말아야 돼.
네.
너무 주관이 나서면 안 돼요.
네.
주관은 뒤로 제껴야 돼. 부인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은 쓱 들으면서 그것도 객관성이 있구나. 부인 말이니까. 그러지. 야, 그것도 말이라고 씨부럭거리냐. 이러면 됐나?
안 됩니다.
안 되죠? 그러면 안 돼. 그럼 주관, 자기 주관만 옳다는 거야. 맞아, 맞아.
맞습니다.
아, 저것도 인간의 목소리구나. 저것도 내가 들어서 배울 점이 있겠구나. 그래, 안 그래? 아, 마누라 바가지 굽는다.
네.
아, 언제 다시는 술집 안 가야 되겠네. 그런 돈 25 모아가지고 마누라 줬으면 내가 이런 소리 안 들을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맨날 뒷공으로 여보, 요거 갖다 써. 요거 갖다 써. 아니, 당신 생활비 줬는데 그걸 왜 줘? 그럼, 아, 요거 내 용돈 아낀 거야. 써. 이렇게 주면은 마누라가 그 생활비 주고도 또 어디서 용돈을 벌어와가지고 살짝 살짝 호주머니로 넣어주네. 야, 누가 볼라 받아라. 이렇게. <laughs> 아, 기분이 좋아, 안 좋아? 엉뚱한 돈이 생기니까 이렇게 마누라를 이렇게 마음을 사야 되는 거야. 이게 객관성이에요. 자기 주관, 아, 나는 주관이 뚜렷해. 우리 마누라 저거 틀렸어. 이러면 망하는 거야. 그래서 산속에 가서 혼자 살아야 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그냥 마누라 있으면 그냥, 야, 이거 영양제야. 이게 어디 좋대. 한번 먹어봐. 사오. 그 당시 어디서 돈이나 친구가 오래간만에 뭐 내한테 쓰라고 줬는데 당신 가지. <laughs> 좋아, 안 좋아?
좋습니다.
이렇게 적은 돈이라도 자꾸 마음을 돈 주고 사야 돼. 그래, 안 그래?
네.
알겠죠?
네.
이게 객관성이야. 자기 주관이 아무리 똑똑하면 뭐래. 객관성이 없으면 안 돼. 객관성, 보편성, 평등성. 알겠죠?
네.
이 주체성만 너무 있어도 안 됩니다.
네.
주체성이 아니라 주관. 알았죠?
네.
그러면 그런 사람은 고립돼가지고 나중에 혼자 살게 돼. 알았죠?
네.
오늘 온 분들 레벨 너무 올라와라! 오늘은 비가 오는데도 하늘까지 온 사람들이니까 레벨 10무가 올라와라! 저 대구에서 온 정금자는 우리 어머니 산소 많이 했죠?
네.
정금자는 레벨 50무 올라와라!
이거는 신인의 마음입니다. 왜 평등성이 없을까? 인간이 아니니까. <laughs> 인간은 평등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나는 관계가 있나 없나?
없습니다.
없죠?
네.
오늘 예물 올린 분들 레벨 5 올라와라! 아주 오늘 이 친구가 질문을 잘해서 여러분이 알아듣는 거예요.
네.
오늘 신규 모션 분 레벨 5, 신규 모션 사람 레벨 10무 올라가요. 앞으로 고쳐. 오늘 신규 모션 사람 레벨 10무 올라가라! 한 사람 데리고 오기가 어려운 거야. 알았죠?
네.
오늘 정령 가입한 분 레벨 10무 올라가라! 오늘 정령 소개한 분 레벨 10무 올라가라! 오늘 축복 백공백거주 한 분 레벨 10무 올라가라! 오늘 무료급식 후원한 분 레벨 5무 올라가라! 오늘 잡초밭에 앉은 사람 없겠지, 비 오는데. <laughs> 오늘 잡초밭에 앉은 사람 레벨 5무 올라가라! 오늘 나나분 꽃바구니 올린 분 레벨 5무 올라가라!